2021 1학기 기말고사 선화예고 음악계열 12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직권의 구조를 나타낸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을 고르시오. 자, 직권의 구조입니다. 자, 그림이 빠졌네요. 죄송합니다. 자, 간단하게 그려주면 약간 이렇게 사각형 잘라가지고 이렇게 해놨어. A, B, 뭐 C, D 이렇게 해놨습니다. 됐죠? 그럼 우리 이쪽이 지각, 맨틀, 외핵, 내인 거 알죠? 그죠? 그림 빠졌고요. 됐죠? 죄송합니다. 자, 1번에 지구 자기장은 외핵이 액체라서, 그죠? 외핵이 액체라서 그런 거죠? 외핵에 철, 니켈 많은데 철 움직이니까, 그죠? 그죠? 됐어? 전자 같은 거 움직이는 아니라 금속이니까 전자 있을 거냐, 그죠? 그러니까 뭐가 생겨? 전류 만들어지고 자기장 생기는 거지. 될까요? 됐죠? 그게 바로 지구 자기장의 원인인 거죠. B, 외핵, 그죠? 외핵의 대류, 맞는 말이죠. 됐죠? 2번에 C가 가장 많은 부피? 80% 이상, 맨틀, 그죠? 맨틀 맞네, 그죠? 맞고요. 됐고요. 3번에 밀도. 자, 중심으로 갈수록 크다 그랬죠? 철, 니켈 많고, 그죠? 안쪽 갈수록 밀도 큽니다. 그죠? 제일 큰데 D? 아니죠? A네, A. 그죠? A네. 틀렸네요. 되겠지? 4번. A는 철, 니켈? A하고 B 둘 다 철, 니켈. 그죠? 핵은 주로 철하고 니켈. 물론 철이 압도적으로 많고. 됐죠? 맞는 말. 5번에 D. 지각. 지각. 산소와 규소가 제일 많죠? 규산염 광물. 우리 열심히 배웠죠? 그죠? 됐죠? 맞는 말. 그죠? 답은 3번 틀렸네요. 2021 1학기 기말고사 선화예고 음악계열 12번 문제 틀린 문제 찾는 거고요. 틀린 답 찾는 거고요. 답은 3번이 틀린 겁니다.